최근 인기 있는 잇미샤 니트의 가격을 종합하여 10위까지 선정하였으며 가성비가 좋은 제품을 모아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울 혼방 소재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깔끔한 카라 디자인의 이즈리엘 니트, 지금 28,900원에 만나보세요. 이 레트로 무드의 올리브 그린 울 니트 가디건으로 감각적인 데일리룩을 완성해보세요. 고급스러운 울 소재와 빈티지한 디자인이 매력적이며 단 36,000원으로 특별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올 가을 잇미샤 모크넥 골지 니트로 도심 속 패셔니스타가 되어보세요. 100% 정품으로 90,500원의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25F W 잇미샤 카라 니트 가디건으로 시크한 매력을 더해보세요. 지금 114,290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인기 상품입니다. 선물용으로도 완벽해요. 세련된 단추 포인트가 돋보이는 잇미샤 정품 니트로 봄날의 점심 코디를 완성해보세요. 단 122,700원의 고급스러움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25FW 잇미샤 하프 버튼 하이넥 니트탑으로 올가을 겨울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백화점 출고 인기 상품을 132,840원에 만나보세요. 선물용으로도 최고예요. 데일리룩부터 특별한 날까지 잇미샤 스트링 니트 풀오버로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지금 165,800원에 만나보세요. 세련된 카라 디자인과 소매 볼륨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한 잇미샤 정품 니트 풀오버. 격식 있는 자리에도 완벽해요. 지금 170,800원에 만나보세요. 따뜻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잇미샤 100% 정품 니트 풀오버로 올겨울 시선 강탈하세요. 부드러운 라운드넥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머플러 세트로 175,600원에 만나보세요. 이번 겨울 잇미샤의 헤어리 텍스처 앙고라 울 터틀넥 니트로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백화점 정품으로 272,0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이 니트는 부드러운 촉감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데일리룩의 포인트를 더해줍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사항이나 구매를 원하시면 아래 더보기 링크를 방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